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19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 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아멘. 교독한 말씀을 가지고 열두 사도를 세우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주님이 원하셔서 부르셨습니다.
주님이 원하셔서 부르셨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말씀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 되신다. 그 말은 안식일에도 그리스도께서 존재하신 목적을 이루는 것이 안식일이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대해 정의를 구체적으로 내려주시고 그런 말씀을 받았는데, 바리새인들의 문제, 이 제기를 통해서 예수님은 다윗을 인용하시면서 율법의 근본 정신이 뭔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근본 정신은 생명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또 다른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야말로 생계의 위협을 당하고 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라고 하시면서 고쳐주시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참된 예배와 안식을 회복하도록 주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셨습니다. 자, 오늘 제목이 열두 사도를 세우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인데요. 우리의 그 고정관념 중에 사도라고 하면 바로 연결되는 것 중에 하나가 목회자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은 우리와는 관계가 없지 않냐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바로 목회자라는 그런 차원의 사도를 생각하지 말고 사도에 담겨진 그 이름, 그 이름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말씀을 받으셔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많은 제자들 중에서 따로 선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2 제자만 제자가 아니라 다른 성경에 보니까 70인 제자가 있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70인 제자도 예수님의 제자가 70명만 있은 게 아니라 더 많은 제자 중에 70인을 따로 세운 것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70명보다 더 중요한 12 제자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2 사도와 함께 현장과 사역을 하시는, 결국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셔서 3년 동안 공생애 사역을 하셨습니다. 바로 십자가 지으실 수 있는데 결국 공생애 3년의 중요한 포인트는 누구에게 있냐? 12사도. 12사도와 70인. 이것은 바로 재생산과 지속을 염두하시고 우리 주님이 중요한 제자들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제자들 중에서 소위 나는 무리가 아니야, 나는 제자야 라고 하는 그 많은 제자 중에서 사도와 같은 자로 저와 여러분이 선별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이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예수님이 원하셔서 부르십니다. 오늘 12절에 보니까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이때란 말은 지난 주간에 안식일에 대한 이 중요한 말씀을 하고 난 이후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 그렇게 서로 의논하는 이때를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셨는데 이 산은 어떤 산이냐? 평상시에 자주 기도하러 가셨던 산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누가복음 저 22장에 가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기 전에 기도하시잖아요. 그 기도하신 그 또 습관을 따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같은 산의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요한복음 5장에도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난 뒤에 예수님이 산을 올라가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밤이 새도록 뭐 했다 했어요? 기도하셨다.
자, 어떤 기도를 했는지는 기록이 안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라는 그런 내용은 나오지만 그 기도의 내용은 구체적으로 기록이 잘 안 됐어요. 그러면 결국 예수님이 하셨던 가장 중요한 기도가 뭘까 라고 했을 때는 본인이 이 땅에 온 목적이지. 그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이 왜곡되지 않도록 기도하신 것이 가장 중요한 기도가 아니올까. 그러면 그 기도를 하시고 난 이후에 13절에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기도하시고 난 이후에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자, 제자 중에 12를 택했단 말이에요. 결국 무슨 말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제대로 전달할 자를 세우신 거죠. 그런데 마가복음 3장 13절에는 이 12를 세울 때 어떻게 세웠는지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 주께서 자기가 원하는 자를 부르셨다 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셔서 제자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사도를 12 사도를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저와 여러분이 제자 또 사도의 시작이 뭐냐? 주님이 원하셔서 선별하여 부르신 것이 사도의 시작이다. 제가 오늘 기원기도를 요한복음 15장 16절을 기원기도로, 이거는 바로 예수님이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면서 이 표현을 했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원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셨어요. 그러면 주님이 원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고 하면 주님이 무엇 때문에 무엇을 원하셔서 부르시는지를 찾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첫 번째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택하여 세우시고 보내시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그 중에서 12, 많은 제자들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다.
마가복음 3장 14절에도 보니까 12를 세우셨다. 자, 여기 중요한 말이 뭐죠? 많은 사람들 앞에 보도록 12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면 뭐 예배 전에 우리 집사님 중에 질문을 했던 거죠. 왜 꼭 12명입니까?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건 바로 구약의 12지파, 12지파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반복되는 숫자가 많습니다. 그 중에 7자와 그리고 12, 거의 이스라엘의 숫자 중에는 완전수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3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런 것들 되게 중요한 숫자인데요. 그러면 결국 12지파에 쉽게 말하면 두령이 있는 것처럼 12사도도 결국 뭐죠? 이 지파는 뭐와 연결됩니까? 땅 분배를 했잖아요. 그 지역에 대한 책임 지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12사도는 두 가지. 하나는 지역에 대한 책임, 또 한 가지는 12사도 안에서의 그 역할에 대한 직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12를 세우셨는데 여기 중요한 말이 사도입니다. 사도라는 뜻이 뭐냐? 사도라는 뜻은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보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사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사도라는 이 말, 목회자의 의미로 연결하지 말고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저와 여러분을 있게 하시고 거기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0절에 보니까 이걸 보고 말하느냐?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가게 되는 그리스도의 사신이다 라는 사실. 바울은 이 사도의 개념을 다른 표현으로 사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12를 세우시고 난 이후에 뭘 했습니까? 마가복음 3장 14절에 저희와 함께 있기 위함이었어요. 그러면 중요한 말이 무슨 말이죠? 현장으로 보내시기 전에 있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죠? 함께 있는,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많은 사람들이 자꾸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원하셔서 부르셨다 이러면요, 바로 뭘로 연결하느냐? 사명으로. 그리고 바로 사역으로 이래 생각하는데, 사실은 주님이 바로 사명과 사역을 위임시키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가장 먼저 뭘 하셨냐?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지요? 저와 여러분이 사역하기 이전에 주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한 것은 사도의 시작은 주님이 선별하여 부르신 거라고 한다면 사도의 과정은, 사도가 사도되는 중요한 과정은 주님과 함께하는 사실을 누리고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있지만 이거 간과하고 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 중요한 사명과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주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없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바울이 다메섹에서 우리 주님을 만납니다. 만나고 난 뒤에 길르기아 다소로 가서 거기서 꽤 오랜 시간, 적어도 3년 이상 길르기아 다소에서 혼자 주님과 함께하는 중요한 훈련을 주님으로부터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사도행전 11장에 보니까 바나바가 다소에 가서 사울을 데리고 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쉽게 말하면 뭘 간과할 수 있느냐? 다소에 있는 바울이 거기서 뭘 하고 있는지를 간과할 수 있어요. 안디옥에 와서 사역하는 것만 자꾸 생각하는데 바울을 준비시키시는 주님의 시간, 그게 뭐죠? 함께하는 시간. 이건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이 있어서 부르셨어. 그건 좋아요. 그거 발견하는 거. 그게 시작이라고 한다면. 근데 문제는 뭐냐? 바로 뭘로 연결하려고 하느냐? 사명과 사역으로 연결하려고. 그게 아니라 주님은 함께 하시고. 여러분 아셔야 될 건 사복음서 중에 사실은 주님이 십자가 지기 전을 집중해서 기록해 놓은 것이 사복음서의 거의 3분의 2입니다. 그 나머지 내용은 주님이 십자가 지기 전이 아니라 3년 중에 적어도 2년 6개월 동안의 내용은 그렇게 많이 기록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 그 고백과 이때로부터 비로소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말씀하셨다. 처음으로 말씀했다. 그러면 이런 중요한 말씀을 하시고 나를 따라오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 이게요 초반에서 일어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 십자가 지기 전에 일어났던 겁니다. 그럼 그 전까지는 아예 뭐지요? 구체적으로 사명과 사역에 대한 얘기를 안 하셨어요.
왜 제가 이 원고에도 없는 얘기를 자꾸 하느냐? 이게 너무 중요한데 이거를 너무 쉽게 생각한다. 그러다 보니까 마치 우리가 기계처럼 주님이 원하시니까, 아직 나는 뭔가 준비가 안 되니 주님이 원하시니까 내가 그냥 기계처럼 거기에 순종하고 따라가야 되는 것처럼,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하는 그 비밀을 누리는 그 행복, 이것이 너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택하여 세우시고 보내시는 이것이 두 번째로 나옵니다. 세 번째로 사도들과 함께 현장 가심입니다. 14절에서 16절에 보니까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로딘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이름 같은 이름이 지금 여러 명이 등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역 이름 이런 것들을 다 집어넣습니다. 왜요? 구분하기 위해서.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에도 보니까 예수님한테 질문했던 유다, 가룟 유다 아닙니다. 그래서 뭐라 하느냐? 가룟인 유다가 아닌 다른 유다가. 그렇게 말해요. 자, 베드로부터 시작해서 가룟 유다까지 거명된 제자들. 그 중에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등장하는 이 제자들이요. 베드로. 옛날에 우리 어릴 때 12제자 노래도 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과 바드로매 뭐 쭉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 앞에 4명 어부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죠? 사도가 될 수 있는 자격과 조건. 우리가 볼 때는 사도라고 하면 좀 수준이 좀 높아야 되잖아요. 일단 수준이 안 높았다는 겁니다. 다행히. 그 중에 제일 수준 높은 사람이 누구였냐? 가룟 유다입니다. 제일 좀 똑똑하고 머리 잘 돌아가고 숫자 잘 돌아가고 그야말로 이 셈 이런 건 너무, 그러니까 누가 봐도 가룟 유다가 그거 제일 잘할 것 같으니까 만장일치로 가룟 유다 재정 담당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가 될 수 있는 자격과 조건은요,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기준으로 사도를 바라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 주님이 그렇게 보십니다. 그러면 결국 나중에 결론에서 말하겠지만 우리 주님이 보는 기준은 세상 사람들이 보는 기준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자, 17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했습니다. 예수와 함께 내려왔는데, 자, 이거를 마가는 어떻게 짧게 표현했냐? 마가복음 3장 14절 15절에 함께 있기 위함이요. 그 다음 뭐랍니까? 또 나가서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있게 하라. 그래서 내려와 보니까 누가 등장합니까? 병고침을 받으려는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 왔어요. 그러면 사도를 세우신 것과 이거 연결해서 뭘 봐야 됩니까? 예수님이 사도들과 함께 현장으로 내려갔어요. 함께 가셨어요. 뭘 보여주시려고요? 현장에 있는 사람들의 관심, 그리고 그 사람들의 상태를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관심은 자기 병 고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들어도 그 관심에 의한 말씀이었어요. 18절 19절에 보니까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다. 예수님에게 있는 권세와 능력, 이거를 제자들이 보여주세요. 왜요? 제자들을 통해서 앞으로 이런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러나 귀신을 향해서는 권세가, 그리고 사람들을 낫게 하는 능력이 실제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면 자 보세요. 오늘 우리 주님이 원하셔서 부른 이것이 사도의 시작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의 과정은 뭐냐? 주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확인하는. 사도의 끝은 뭐냐? 주님의 보냄을 받고 주님과 함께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것입니다. 이게 사도의 끝입니다. 그러나 결국 사도라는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이름의 뜻이 뭐라 했습니까? 보냄을 받았다는 것이죠. 보냄을 받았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주님이 친히 가시려는 그곳. 오늘 본문에는 주님과 함께 갔지만은 마태복음 10장, 누가복음 9장에는 뭐라고 말을 하고 있느냐? 주님이 친히 가시려는 그곳에 제자들을 둘씩 보냈다. 그게 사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중요한 사도의 의미를 깨닫고, 그렇죠? 뭐 우리 교회만 제자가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만 제자가 아니라 다른 교회도 제자 있습니다. 그렇죠? 많은 성도 무리 중에 제자 있습니다. 그러면 왜 굳이 함께하는 제자교회로 하나님 저와 여러분 부르셨느냐? 정말 제자 중에서 하나님이 사도의 의미를 가진 제자. 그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신 의미도 있다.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우리 성도들이 다 목회자가 되란 말이 아닙니다. 사도의 의미를 가진. 근데 이런 사도의 의미가 담긴 이 의미보다는 자꾸 사도직을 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여자분들 중에서 목사 되는데 너무 큰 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 안 되면 전도할 수 없습니까? 사역을 못합니까? 근데 이상하게요, 그 직에 대한 집착이, 그러면서 그 밑에 깔린 게 뭐냐? 남자들만 목사하냐? 우리도 할 수 있는데, 나도 할 수 있는데. 그리고 교회 안에 이상하게 뭐지요? 목사하고 전도사하고 계급처럼 돼요. 이 상하 계급이 못마땅해서 나도 목사 할래? 이런 분들이 있다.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차원이라고 한다면 no입니다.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그러면 목사 되려면 무조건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신학교를 가야 되는데, 신학교 가서 뭐 좋은 것만 배운 줄 압니까? 안 좋은 것도 배웁니다. 더 많이 배웁니다. 오죽했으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들어갈 때는 천사였는데 나올 때는 마귀로 나온다고. 졸업할 때. 그 안 좋은 거 너무 많이 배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몰랐던 교회 안에 그런 목회자들 이런 것들 안 좋은 것들 보고 난 뒤에 불신앙 생겨가지고 차라리 중직자로 있을 때 괜찮은데 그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메시지나 이거는 사도직보다도 사도의 의미를 회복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12사도를 세우신 예수님을 적용해 보면요, 결국 오늘 이 결론에서 우리가 적용돼야 될 게 뭐냐? 주님을 따라다니는 무리에서 제자로 바뀌는 이게 시작이겠죠. 그러면 무리에서 제자로 바뀌는 시작은 뭐겠습니까? 동기의 변화입니다. 주님을 따라다니는 동기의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면 많은 제자 중에서 사도로 선별하시는, 이거는 바로 뭐죠? 결국 동기만 바뀌는 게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뭐죠? 출발점이 바뀌는 것이죠. 이 출발점이 바뀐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결국에는 주님이 가셔야 될 그곳에 내가 대신 가는 것입니다. 본질의 목적을 전달하기 위해서 대신 가기 위한 것입니다. 그게 사도입니다. 그리고 사역하기 이전에 주님의 함께하심을 먼저 누리고 확인하는. 분명한 거는 뭐죠? 저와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도로 부르시는 기준이 뭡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는 기준 말고 우리 주님이 보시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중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중심이에요? 많은 성도들이 영적으로 갈릴리 바다가 아니라 사해 바다처럼 영적 이기주의에 다 빠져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냥 본인만 은혜 받고, 진짜 내가 영적으로 힘을 얻고 은혜 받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영적으로 순환이 되어야지 오리지널 은혜를 받을 건데 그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흘러보내는 물이 없으니까 물이 고이잖아요. 그 물이 정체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뭐가 안 산다고요? 물고기가 안 살아요. 그런데 정말 내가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사도로 여러분 지역의 책임자로 그 지역에 살고, 경제적인 여력 때문에 거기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그곳에 살도록. 그게 바로 뭐죠? 사도로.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 그리고 그냥 전도에서 어떤 전도로 바뀌어야 되느냐? 임마누엘의 전도로 바뀌어야 돼요. 주님이 함께 하시는 전도. 그게 바로 뭡니까? 증인입니다. 결국 나중에 가룟 유다가 죽고 난 이후에 맛디아를 뽑을 때도 거기 등장하는 게 뭐냐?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부터 십자가 지고 부활하는 데까지를 본 사람 중에 사도를 뽑자. 그게 뭡니까? 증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저와 여러분이 복음 잘 전하는 전도자가 아니라 주님이 함께하는 사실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지막 메시지도 뭐죠? 전도가 아니라 증인이 될 것이다. 증인이 될 거라는 메시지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오늘 우리도 사도로 부르심을 받고 정말 이런 제자의 재생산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중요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